오늘 날씨 좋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타키나발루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둘째 날이고요. 지금 열한 시입니다. 체크아웃 시간이 열두 시여가지고 저는 이제 씻고 체크아웃해서 방 옮길 준비 한번 해보겠습니다. 목이 쉬었네.
여러분, 방을 바꿔줬어요. 방은 이렇게 창문 있는 싱글룸. 콘센트도 이렇게 두 개나 있고 여기도 넓고 음, 커플이서 자기 좋을 것 같은 방입니다. 아무튼 저는 점심을 먹으러 나갈 건데요. 가야 스트릿의 신키바쿠테라는 곳에서 바쿠테라는 음식을 먹을 거예요. 이 음식이 말레이시아랑 싱가포르로 이민 온 중국인들 때문에 퍼진 음식이라고 하는데 약재 맛이 난대요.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그럼 나가볼까요? 더워라. 야, 날씨 덥다. 걸어서 십육 분 가면 된대요. 신키바쿠테로 가볼까요? 아니, 그 두 시에 아만을 만나가지고 아 마리마리 마을을 가기로 했는데 말이죠. 아유, 근데 오늘 날씨가 왜 이렇게 좋아? <laughs> 날씨 미쳐버렸네. 와, 어제 이랬으면 호핑 때 진짜 더웠겠다. 어제 날씨가 딱 호핑하기에 좋았던 날씨인 것 같고 오늘은 걸어도 될 날씨인가 잘 모르겠다. 일단 걸어봅니다. 아, 네. <laughs> 네. 마사지는 리즈가 알려준 마사지 집에서 하려고 했거든요. 아무튼 뭐. 어, 여기 어떻게 건너요? 건너야 되는데. 아잉. 여기 횡단, 횡단보도 건너야 하는데. 이 현지분 따라서 건너야지. <laughs> 어, 그랩을, 아니다. 그랩 안 부르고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어차피 뭐 그냥 걷긴 걸어야 될 것 같으니까. 와, 근데 날씨 진짜 좋네요. 날씨 무슨 일이야. 우와, 무슨 이런 푸릇푸릇한 길이 있어. 푸릇푸릇. 어제 갔던 그 나이트 마켓이 여기였어요. 어제 친구들이랑 같이 가가지고 망고랑 망고 주스랑 사 먹었던 곳. 근데 제가 어제 뭘 잘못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배가 탈이 나긴 했네요. <laughs> 물갈이겠지? 근데 저기는 나이트 마켓만 하는 게 아닌가 봐. 그쵸? 낮에도 열고 있어요. 어머. 어머, 여기 길이 없잖아. 아, 여기가 길인가? 내가 가는 길이 길이다. 오씨야.
야, 이게 덥다. 여기서 어디로 가냐? 와, 여기 무슨 몰이 있어요. 더우니까 안쪽으로 좀 걸어볼까? 어, 여기 좀 비싸 보여. 그쵸? 고급스러워 보여요. 저 돌아갈 땐 택시 탈게요. 이거 어떻게 걸어다녀? <laughs> 어떻게 걸어다녀? 아, 뜨거워라. 아, 따 뜨거워라. 해가 아주 그냥 미쳐버렸다. 뜨거워라, 뜨거워라. 음, 막간 브리핑을 한번 해보자면 내일 아침 여섯 시 사십오 분 버스를 타고 메눔복으로 가가지고 메눔복에서 라부안 가는 스피드보트를 탈 예정인데요. 내일이 목요일이거든요. 근데 라부안 가는 스피드보트가 월수금에 운행을 하고 화목은 운행을 안 하나 봐요. 모르겠습니다. 메눔복 가가지고 확인을 한번 해보고 만약에 목요일에도 스피드보트가 있다, 운행을 한다, 그럼 저는 스피드보트를 타고 라부안으로 갈 예정이고요. 만약에 스피드보트가 운행을 안 한다 그러면 그냥 일반 보트 타고 라부안 넘어가서 라부안에서 하루 스테이하고 다음날 아침에 바로 브루나이로 넘어갈 거거든요. 아침 아홉 시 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침 아홉 시 배를 탈 건데 문제는 내일 브루나이행 배가 제가 미리 어플로 끊어놨거든요. 그거 환불 안 되더라. <laughs> 가격이 인터넷으로 찾아봤을 때는 만 구천 얼마였는데 지금 환율이 좀 올라서 이만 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만약에 스피드보트 없다? 그러면 저는 이만 원 갖다 버리는 거지 뭐 길바닥에다가. 그리고 호텔값 추가해야 되고 사만 원 갖다 버리는 거지 뭐. <laughs> 아무튼 내일 제 계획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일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더워. 네, 버스 정류장 귀엽게 생겼다. 의자는 대리석? <laughs> 귀엽게 생겼다. 저기서는 새들이 지저귀고 있고 날씨 진짜 좋죠? 한국은 지금 겨울이라서 추울 텐데. 그리고 이 영상은 한참 뒤에 올라가겠지? 지금 십일월인데 지금 편집하고 있는 영상이 오월 영상이거든요. <laughs> 오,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니까 또 조금 한적해졌다 뭔가. 여기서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어, 그냥 건너? 그래, 그냥 건너. 찾았어요. 근데 에어컨 없는 식당 같다. 너무 더운데. 몰라요. 일단 가보자. 어우 더워. 일단 여기고요. 들어가 볼게요.
Hi. Which one is best?
Ah, best soup bak kut teh, dry bak kut.
Ah, this one is seven. Just
呃，我们这里的特色是这个干锅肉骨茶。
sorry, I'm Korean.
아, 한국 사람이에요? 어, 여기 추천돼 이거 그 드라이 bak kut teh.
아, 네. 아, 네.
한국 사람 좋아요.
아, 드라이.
음.
국물 먹고 싶은데.
아, 네, 괜찮아요. 예.
<laughs>
근데 이거 if you order this dry bak kut teh, we will give you another bowl of soup.
Yeah.
Same thing.
Oh, really?
예.
Okay, then this one small size and uh this one?
음. 야채? 야채 이거 시금치 추천돼요. 음.
어, 이건 뭐예요?
이거 채심 배추.
아, 공심채?
공심채 없어.
없어요? 그러면 이걸로 하고 혹시 아, 네, 밥 하나랑요.
예. 네. 밥은? 하나야?
혹시 마실 거 있어요?
어, 마실 거 여기요. 마실 거 여기 추천돼 이거 calamansi 밀크티 special 아 체리마루. 체리마루는 honey mix calamansi.
어떤 게 제일
어떻게 세? 이거 calamansi.
네, 깔라만시? 네, 걸어주세요.
예, 네, 네, 네. 이제빙. 오케이, 끝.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국말 완전 잘한다. 저 중국인처럼 생겼나 봐요. Hello.
Beautiful.
Ah, thank you.
What's your name?
<laughs> And yeah.
And okay, you said Korea?
Yeah.
Oh yeah, my name is Sakura.
Sorry. Sakura?
Ah, this is Malaysia.
Sakura? Oh, you're Malaysian.
Yes, Malaysia.
<laughs> Nice to meet you. 아,
너 마늘 고추 괜찮아요?
네.
좋아요?
어, 네. 아, 여기서 말아주신다. 아, 이렇게 놔야 된대요. 한국말 왜 잘해요?
한국 드라마.
아, 어떤 한국 드라마 봤어요?
로맨스, 빅 몬스터.
로맨스.
예.
저거 넣어서 이거 고기 소스예요?
네, 돼지고기 찍어 먹어요.
아, 감사합니다.
예.
Thank you.
근데 아 드라이 bak kut teh first bite original.
Uh-huh.
You try original, second you dip.
Uh-huh. Ah, yeah.
Very nice.
Okay, thank you. Okay, thank you so much. 어, 모히또. Thank you. <laughs> 시금치 나왔어요. 엄청 빨리 나오네. 아, 너무 더워요. 이렇게 날씨가 좋을지 몰랐지. 어, 이거 한번 먹어보자. 시금치? 음! 한국인이 좋아할 맛이다. 굴소스 맛? 근데 이거 시금치 맞아? 여러분, 그냥 이렇게 생겼어요. 굴소스? Hi. <laughs> 음. So good. Yeah. It's similar Korean food.
Yeah.
Yeah. Thank you. Dry, dry potato? 어, 무슨 간장 소스에 졸인 것 같이 생겼다. 음.
<laughs> 익숙한 맛이 나서 전혀 어색함이 없습니다. 약간 뭐 중국 음식인 것 같기도 하고 한국 음식인 것 같기도 하고 하면서 익숙해요, 엄청. 맛있어. 어, 어, 찍어 먹어야 되네. 아, 찍어 먹어야 되네. 음. 그냥 먹는 것도 맛있는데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 여기 한국말 잘하는 직원분이 마늘이랑 고추랑 줬거든요. 간장이랑 해가지고 맛있다. 음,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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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맛있는데 땀 흘러. 음, 간장. 여기, 여기. 근데 막 엄청 부드럽지는 않고요. 식감이 살아있는 맛이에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여기 삼십사.
삼십, 삼십, 잠시만요.
카드 현금?
현금.
네.
너무 맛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Thank you so much. Bye. <laughs> Love you too. <laughs> 식사 끝냈고 잠깐 편의점 가가지고 물 좀 사고 가려고요. 아, 더워. 너무 덥다. 물 사서 가야겠어. 이거 괜찮겠지 뭐. 가격표가 어디 적혀있는지 모르겠지만 시원했어. Hello. What is it? A two. Thank you so much. 물이 이 링깃이시네요. 이 링깃이면은 얼마냐? 어제 먹은 망고 주스랑 가격 똑같은 것 같아. 아, 육백 원, 칠백 원? 육백 원, 칠백 원 정도? 아무튼 저기 아만, hello.
오,
<laughs> 아이, yeah, yeah.
유튜버, 유튜버. 근육이 있어요.
<laughs> 어, 아, 어?
근육이 있어, 이쁘다.
아, thank you. <laughs> Where is it? 뭐야, 얘 한 시까지 오래 놓고.
아만이 왔습니다. You ready now? Let's go. 이제 갑니다.
It's comfortable.
<laughs> You look.
Oh, my phone. Oh my god.
Oh. Hello. 터키에서 온 아만.
I'm not.
<laughs>
Not far, maybe three minutes.
Uh-huh. Ah, okay.
Yeah.
It's really sunny. Yeah, too hot.
Yeah.
It's gonna be tough. <laughs> Sorry, later maybe. <laughs>
Okay. Okay.
아, 덥겠지? Oh. Oh, it's hot. <laughs> It's hot in here. Oh, it's so hot, right?
Yeah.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요. 어젠 이러지 않았는데. 확실히 동남아는 동남아네. 여러분, 마리마리 빌리지 갈 때는 여권 필요하다고 합니다. 여권 챙기셔야 할 것 같아요. 들어오니까 시골이 되었죠? 아이고 아이고. 어, 절로 올라가야 되나 봐. 아, 입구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친구 보이세요? 안녕. 이 친구가 저를 맞이해주네요. Thank you.
So for now, you just have a seat at the cafe. Uh, we have welcome drinks like tea and coffee, and my colleague will give you the wristband.
Mm-hmm. 아, okay. Thank you. 일단 백삼십 냈고요. 저 친구가 예약을 해줘서 모르겠는데 구글에서 찾아봤을 때는 조금 더 싸게도 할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거는 나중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무튼 투어 시작 전에 커피 마시고 하래요. 커피 먹으러 한번 가볼게요.
Diyecek ya baksana kıyafetler.
<laughs> 이렇게 커피가 있어요. 뜨거운 거네. 하하.
You wanna eat anything?
No.
Why?
I'm full. I guess.
Hmm.
<laughs> Okay.
Hmm.
마리마리 빌리지까지는 그렇게 멀지 않네요. 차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걸리고 이 친구가 태워줘가지고 친구랑 오는데 아, 운전을 너무 험하게 해서 한번 죽을 뻔했잖아요. <laughs> So you didn't eat lunch?
No, not yet.
No? Why not?
I don't know why. I don't have time.
아마는 점심을 안 먹었대요. 그래서 저걸 시켰답니다. What is it?
This is um, this uh, rice.
Sticky rice?
Yeah.
Ah, okay.
Hello, so my name is Yvonne and today I'm your in-house guide. But before we start the tour, Currently at the point number one is where the point number eight.
Hello.
Hi.
어, 잠깐만. 어, 잠깐만. 기다리고 건데요. 저 지금 무섭거든요. <laughs> 저, 잠깐만. 앞에만 봐, 앞에만 봐, 앞에만 보고 가자. 오케이, 됐다. 아.
My explanation clearly.
음, 음.
Spoon, you can throw it inside the small bowl.
Oh, thank you. 오.
Instruments from metal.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seed로 어, 이렇게 만들 수 있대요. Wow, look pretty.
Small holes. Then they will use this husk from young bamboo as well. Yay! Round of applause.
아, 아, 쌀로 만든 술. 우리로 치면 막걸리인가?
Why not, right?
Thank you.
Cheers together.
술이에요.
So I'll tell you how we say cheers. We're going to say Aramaiti, which is mean together. One, two, three.
아라마이티.
Aramaiti.
<laughs> Oh, it's strong. <laughs> Thank you so much. But it's tasty, right? It is tasty.
It's good.
두순 people이 사용하던 주방이라고 합니다. 어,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좋다. 그리고 여기는 아기방. 여기가 어른들을 위한 방. 음, 잘 만들었어요. 여기가 민속촌이라서 그런지 잘 만들었다. 음. Yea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헌팅 나가기 전에 들고 가는 도시락이래요. 계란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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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자. 감자? Is it potato?
Yeah, potato. They have potato, chili, onion, uh,
음, 음, yeah. It's kind of like um Korean fried rice. Yeah.
fried, fried rice.
Yeah, yeah, yeah.
What do you call in Korean?
볶음밥.
Boktombap. That is that is what
볶음밥. It's similar like that. 볶음밥이랑 약간 비슷하죠. Yeah.
that is what always the Korean guests yes say it like bokkeum.
Yeah. Yeah. Yeah, yeah, yeah. It, it's uh, it's similar. Not stranger at all.
Yeah. One piece for yourself, and once you have it, you can move to the next station.
오. 이게 뭐야? 오케이.
Okay, come.
어머, 이 쿠키를 줬는데 이게 뭘까? 하.
Cookies are made from rice,
설탕이랑 쌀로 만들었다는데?
where they use pandan leaves, ginger.
음. 풀내다, 풀내. 이게 판단이구나. 그 여기 와서 많이 맡은 냄새예요.
Your glass.
음, 음, 생강 맛이 많이 나네.
Another glass?
음, 맛있다. 한 잔 더 하고 싶다. Can I get one more? <laughs> Sorry, thank you. 맛있어.
Okay, uh, boleh ambil? You can take one. Milk and pandan leaf.
팬케이크 만들어준대요.
Then after it's well cooked, it will look in a round shape so that oil uh, like sugar.
하나 먹어볼게요. 음, 말돼.
Let's go, mari mari.
마리 마리. Hey you. How old are you? Five? <laughs> Can you say hi? Hi. <laughs> Your name?
You can go up.
Boy Kai. Boy Kai. Hi, my name is Anne. Boy Kai. Hi. <laughs> How old is it?
This one is uh one year eight months.
One year eight months.
Oh, really? Hi. <laughs> Hi.
Uh, let uh, now let's uh, welcome the ladies to go down first and the kids come down. Okay, so let's press one and one.
여기 투어 마지막으로 밥 줍니다. 밥 주는데 너무 힘들어요. 아, 너무 힘들어. 얘 고양이 너무 귀엽잖아. 진짜. 너가 제일 귀엽다, 얘. <laughs> 암튼 밥 안 먹고 싶어서 그냥 커피랑 뭐 과일만 먹고 말려고요. You don't like it? You don't like it? <laughs> What a cute. What a cute. 너 너무 귀엽다, 얘. 전 돌아왔습니다. 저는 선셋을 잠깐 보려고 했는데 나 밑으로 내려가면 볼 수 있을까 모르겠네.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선셋 시간이 조금 늦었거든요. 뭐야, 피나. Shit. 응? 어쩐지 아프더라. 어떻게 내려가지? 못 쳤다. 이런. 아, 뭐 여기 sunset이 예쁘다고 하던데 세계 삼 대 sunset이라면서요? 근데 보다시피 저는 sunset을 놓쳤습니다. <laughs> 아니 거기서 돌아오니까 거의 한 시간 가까이 걸려가지고 여기 도착하니까 sunset이 떨어지는 시간이더라고요. 그래서 시간 맞춰서 찍지는 못했지만 브루나이 가면 뭐 보겠지. 많이 보겠지. 오늘 sunset 보면서 끝내려고 했는데 끝낼 수가 없었네요. 아무튼 저는 코타키나발루 엄청 짧게 잠깐 머물다가 내일 브루나이로 넘어갑니다. 브루나이로 넘어가기 위해서 국경을 넘어야 되는데 버스랑 페리를 탈 예정이고 하루 만에 갈 수 있을지 이틀에 걸칠지는 잘 모르겠어요. 시도 한번 해볼게요. 아무튼 여러분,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지막으로 끝내겠습니다. 안녕.
Already married.
Ah, you said you're single. <laughs> Okay, bye bye. <laughs>
Here. Thank you.
<laughs> 귀여워요. 입국 완료했습니다. 브루나이.